지금 차량은 이제 마세라티의 SUV의 상징 르반떼 차량인데요. 색상이 너무 이뻐요.
이야.
저는 항상 차를 볼 때 뒤에 테일 램프를 보는데 미쳤죠, 이것도.
네.
지금 같은 경우 이제 눈으로만 봐야 되니까 한번 실내를 한번 촬영을 해주시면 엄청 예쁩니다.
확실히 이 핸들에 저 마크가, 네.
마세라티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고유의 그 클래식함을 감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디스플레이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전체가 이제 디지털로 되지가 않았어요.
네. 아, 그러네요.
보시는 것처럼.
네.
네, 아직도 마세라티는 옛날에 그 감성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저런 스티치 같은 것도 스웨이드 재질로 일단 다 만들어져 있고, 이렇게 문을 보시면 이렇게 카본도 곳곳이 들어간 걸 보이실 텐데, 마세라티는 말 그대로 되게 이제 그 고유에 대한 클래식에 대한 감성으로 이용을 하는 차입니다. 살짝 여기 헤드램프는 이제 머스탱을 조금 연상케 하는, 아시다시피 이 삼지창이라고 그러잖아요. 삼지창 엄청나게 소유하고 싶어 하죠. 이제 이 마세라티에서 사실 SUV에서 르반떼가 있다고 하면 여기서는 뭐겠습니까? 기블리죠. 엄청 예쁘네요. 전면부도 아주 매력적이게 나와 있습니다. 이 엔진룸을 봐보시면 아직도 V8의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멋있게 웅장하게 삼지창이 있고 V8.
V8이 뭐 좋은 건가요?
말 그대로 저 숫자가 높을수록 고배기량이라는 건데, 보통의 그 엔진 같은 경우에는 뭐 V6는 3000cc, 뭐 V8은 4000cc, 그래서 이거는 지금 아직도 V8 엔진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이것 또한 눈으로만 봐야 되는데 센터 fascia가 무려 카본으로 되어 있고, 그래도 마세라티 신형 같은 경우에는 저 보시는 것처럼 내비게이션, 그 엔터테인먼트의 디스플레이가 그래도 나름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음. 아, 안에 빨간색 시트 너무 예뻐요.
네, 이게 마세라티의 근본이죠.
빨간 시트.
예, 스포티함. 지금 앞에 보시는 차량이 이번에 마세라티에서 나온 이제 스포츠카 모델입니다. MC20 차량인데 무려 신차가가 3억 900만 원입니다.
네. 3억이요.
네, 근데 배기량이 생각보다 낮아요. 3000cc밖에 안 되고 마력이 600마력인데 지금 마세라티에서 사실 되게 지금 이슈로 핫한 차예요.
되게 멋있어요.
네, 실내 한번 볼까요?
와.
이렇게 보면 BMW i8 같지만 실제로는 진짜로 정통의 고유의 감성을 가지고 있는 클래식하고 디지털의 만남이죠.
되게 심플해요.
네.
다른 차들에 비해서 마세라티.
그렇죠. 휠도 보시면 휠 한 짝이 거의 한 돈 1,000만 원 할 것 같은 배트맨 차처럼 생겼습니다.
우와.
차체 자체가.
되게 뭔가 납작한 느낌.
그렇죠. 서울 도심에서 이런 거 타고 다니면 아, 진짜 진짜가 나타났다, 이런 걸 들을 수 있는. 지금 보시는 차량은 이제 BMW iX 차량인데 이 차가 지금 열풍이 대단해요. 문제가 뭐냐면 BMW에서 2014년에 i3를 전용차로 전기차로 내세운 뒤에 무려 7년 만에 선보이는 이제 전기차인데, BMW가 사실 다른 제조사에 비해서는 전기차 합류가 되게 늦어요. 그러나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50 모델인데 무려 40 모델이 신차가 출고 기준 1억 2천만 원대부터 스타트인데 사전 계약에 무려 2,000대 이상 진행이 됐습니다. 그 말은 즉슨 뭐냐면 BMW의 그런 충성 고객들이 되게 많다는 뜻이거든요. 그만큼 이 모델 자체가 지금 인기가 워낙 많은 차량이라서 이렇게 다른 분들도 지금 시승을 많이 하고 계신데, 앞으로는 BMW가 이렇게 대형차인데도 불구하고 정부의 보조금이 하나도 들어가지가 않아요. 차 가격이 1억이 넘다 보니까 보조금이 하나도 나오지도 않은데 사전 계약이 무려 2,000대가 넘었다. 그러니까 그만큼 충성 고객이 많이 이용할 만큼 아주 재밌는 차량이다. 사실 현대차에 있는 팰리세이드보다 팰리세이드가 한 5m 정도 하는데 이게 4900 한 50mm 정도로 얼마 차이가 안 나요. 그만큼 차량이 엄청 큽니다.
네.
웅장하고. 그래서 저는 앞으로 BMW에서 이렇게 전기차가 나오더라도 되게 재밌는 요소가 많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시승을 해보고 싶은데 사람들이 너무 워낙 많으니까 일단은 다른 차를 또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이제 M3 차량인데 M3 한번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벤츠에는 AMG가 있으면 BMW는 바로 M 시리즈가 있죠. 딱 이 차는 타자마자 시트가 잡아줘요.
와. 네.
달려라 이렇게. 다 paddle shift도 지금 카본으로 되어 있고 스티어링도 카본으로 되어 있고 카본 재질이 되게 많죠.
이게 네. 뭐지? 뭔가 좀 시트가 땡땡한 느낌?
그쵸. 이게 달리는 차다 보니까 시트가 일반 저희 승용차하고는 시트 자체가 달라요.
뭔가 스프링이 있는 것처럼 탄성이 좀 있는 듯한 느낌.
그쵸. 왜냐면 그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외계인이 만든 차라고 하는데 BMW도 하체 튼튼하기로는 되게 유명한 제조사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실 뭐 AMG 모델 타는 분들도 많은데 M 시리즈의 고유의 그 느낌을 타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이 M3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진짜 저희가 소위 말하는 직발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진짜 잘 달리는 그런 명차입니다.
아,
그래서 젊은 친구들은 이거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곳곳에 카본들이 진짜 많이 내장되어 있다. 왜냐 그만큼 이렇게 가벼운 소재로 많이 써야지만 조금이라도 그 차 공차 중량을 낮춰야 되기 때문에 많이 넣어놨네요, 확실히.
네.
약간 BMW도 네.
가지고 달리고 싶네요. 이거 가지고 달리고 싶은데,
<laughs> 이 약간 뭔가 이 내부가 고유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디스플레이도 너무나 이쁘고, 아, 사고 싶은 차네요.
얼마인가요?
돈 열심히 벌어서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는 아우디 RS Q8 차량입니다. 무려 차량 신차 출고가가 1억 7천 정도 하고요.
와,
600마력, 배기량은 4000cc 하는 모델인데, 아우디가 가장 예쁜 건 뭐냐면 이런 LED 라이트, 네, 이런 것들입니다.
LED요. LED 한번 볼게요.
네,
어,
반짝반짝 광이 나요. 그 말이 뭐냐면 아우디가 제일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실내 디자인부터 ambient 이런 것들인데, Q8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상당히 고배기량의 고성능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우아한 그런 것들이 있어요. 보시면 차체가 너무 예뻐요.
되게 근데 튼튼해 보여요.
네, 맞죠? 그래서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이 시동이 꺼져 있기 때문에 이런 ambient라든가 그런 것들이 나오지가 않은데, 아우디에서 가장 진짜 매력적인 부분들이 실내 디자인이거든요.
네.
사실 조명이 다 꺼졌을 때 그런 이 실내 공간의 예쁜 디자인들.
여기 계기판도 되게 예쁜데요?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 핸들도 보시면 다 스웨이드 재질로 돼 있어요. RS 모델, 고성능 모델이죠. 그리고 디스플레이도 저희가 원래는 다 버튼들이 많잖아요, 센터페시아에.
네.
이거는 다 이런 디지털로 전자로 조작하는 것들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 센터페시아가 되게 제네시스랑 옛날에 DH 모델 비슷하게 되어 있는데, 아우디는 가장 좋은 점들이 어쨌든 이렇게 실내들이 너무 이쁘다. 근데 지금 깜짝 놀란 거 다 스웨이드예요.
네.
싹 다.
아, 여기에도 그러네요.
다 스웨이드예요. 다. 여기도 다 카본으로 되어 있고, 지금 보시면 우리 다 카본입니다. 그러니까 차값들이 다 사실 이렇게 진짜 뭐 2억 가까이 되는 차들은 장난이 아니죠. 되게 테일 램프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우디는 뭐가 이쁘다? 외관, 실내 이런 뭐 디자인들인데, 테일 램프가 이렇게 일렬 배열등으로 쭉 나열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카본이 들어가 있고요.
되게 앞이랑 좀 통일감 있는 느낌이에요.
장난 아니죠.
네.
그래서
와, 트렁크 넉넉하다.
트렁크도 되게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그렇죠.
자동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내리면 자동으로, 보시면 이제 자동으로 또 나올 거예요. 이 유리창을 한번 비춰봐 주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쭉 나옵니다.
오.
그래서 어쨌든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되게 곳곳에 카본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RS 고성능 모델이다 보니까 일반 지금 Q8하고는 완전히 조금 차원이 다르다.
네.
저희가 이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아이오닉 5 탔을 때 이렇게 전자식으로 되어 있는 사이드미러 한번 타봤는데, 물론 장단점이 되게 극명하게 나뉜다. 근데 저희가 방금 RS 타봤잖아요.
네.
RS Q8하고 지금 이트론하고 비교해보면 전면부가 너무 다르죠.
네, 너무 달라요.
그만큼 RS Q8이 예쁘다. 네.
한번 쭉 좌측을 돌아서 후면부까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는 전기차들이 정말로 이제 꽃을 피는 시기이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PD님한테 저는 차량을 볼 때 가장 중요한 게 이 뒤에서 테일 램프예요.
네.
테일 램프가 얼마만큼의 이쁘게 잘 출고가 됐는지에 따라서 그 차가 얼마나 매력적인 게 보이기 때문에 이트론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막 전기차라는 것 같다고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네. 그래도 예쁘네요, 이것도.
그렇죠. 아우디는 되게 뒤 배열을 엄청 잘 살려요, 테일 램프를. 여기서 지금 차를 쫙 한번 보면 적어도 그렇고 테일 램프들이 장난 아니에요. 근데 요새 가장 이 뒤에 테일 램프가 일자로 나오는 것들 중에 브랜드가 어디가 있죠? 바로 현대가 있죠. 현대 그랜저부터 사실 시작을 해서 뒤에 테일 램프가 이렇게 쭉 이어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이쁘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왜냐하면 포르쉐도 이렇게 뒤에 테일 램프가 일자로 돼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요소가 시각적인 매력을 엄청나게 자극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부스로 한번 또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이제 제네시스에서 가장 핫한 차량이죠. 바로 GV60 차량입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기본 스탠다드 모델은 6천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퍼포먼스 같은 경우는 이제 7천만 원까지 가는데 이 모델이 지금 어떤 건지 안 나와 있어요. 근데 인기가 워낙 많아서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너무나 인기가 많다 보니까 핫하지 않나. 뒤에 한번 볼까요? 기존에 여태까지 나왔던 GV80하고 GV70하고는 조금 다르게 아무래도 차체 자체가 많이 작아졌어요. 그래서 항상 제네시스의 상징 두 개의 이제 줄로 간다 똑같이 나와 있는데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 특이한 건 후방 카메라가 여기 달려 있네요. 차체가 기존에 나와 있던 우리 PD님은 보셨을 텐데 EV6처럼 후면부에서 바라보면 되게 웅장해요. 작지는 않습니다.
한번 타보고 싶어요.
실내를 한번 기다렸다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보시는 것처럼 똑같아요. 저희가 그 아이오닉 5 탔을 때 풀옵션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여기 이제 전자 사이드미러가 들어갔었는데 지금도 전자 사이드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기존에 제가 뭐 GV80, GV70 다 타봤는데 확실히 차체가 많이 좁기는 하네요.
네. 네, 약간 좁은 느낌이 있긴 해요.
그리고 센터 fascia 같은 경우에도 여기를 한번 비춰봐 주시면 뭘 닮았냐? 지금 요새 많이 나오는 차들 중에 저희가 아이오닉 5 탔을 때 아이오닉이 이렇게 돼 있었었는데 대신에 아이오닉은 이거를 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었지만 이거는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눈에 띄는 게 이거거든요.
네, 지금 제가 장갑을 껴서 코로나 때문에 한번 이걸 봐보면 이게 이제 시동을 끄면 뒤집어지고 시동을 켜면 하는데 이게 아주 예쁘죠?
네.
ambient가 이렇게 싹 들어가 있고
네.
그래서 이렇게 원래 밤에는 이렇게 ambient에 따라서 변하는, 가장 중요한 게 이 부스트 모드.
<laughs> 네.
이게 어디 있었냐?
아,
포르쉐에 있었죠.
네, 아까.
네, 포르쉐에 부스트 모드가 있는데 이 부스터 모드가 여기에도 들어왔다. 뭐 요새 신차답게 되게 핫한 차 마냥 되게 내부는 깔끔합니다. 이런 스티치 같은 것들도 너무나 매력적인 요소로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이 발전했네요, 정말 차들이. 재밌을 것 같아요, 밖에서 타면.
이것도 화면이 또 이렇게 약간 일체형 느낌을 주네요.
그쵸, 요새 차량들이 다 나오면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전체적으로 길게 나와 있는데 일단은 항상 이렇게 분리를 하더라고요. 이어져 있는 아직까지 차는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거는 기존의 제네시스하고 배열이 다 똑같아요.
괜찮은 차 같아요. 앞에도 디자인도 괜찮고 내부도 무난하고.
네.
지문 인증?
아, 여기 보시면 이게 지문 인증이 있네요. 지문 인증이 있어서 지문으로 해서 시동을 걸고 하는, 그래서 실패했을 경우에는 이 화면에 이렇게 나옵니다. 지문 인증이 제한되었습니다. 3분 후에 다시 하십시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이제 기아에서 이번에 풀 체인지된 니로 차량이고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안에 들어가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외관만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EV 전기차가 있고 이제 가솔린이랑 하이브리드 차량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레이싱 이렇게 하는 게임들도 들어오는 것 같은데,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 소형차에서 인기가 또 사전 예약이 많이 있습니다. 니로가. 그래서 지금 조금 기아 소형차에서는 뭐 침체되어 있던 시장이 니로로 인해서 많이 좀 활성화될 수 있는, 그래서 소비자분들께서도 사실 때 뭐 니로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 전면부가 어떤 차를 닮았냐면 넥소 닮았습니다. 넥소. 소렌토를 조금 축소화시켜 놓은, 어떻게 보면 소렌토하고도 되게 조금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냥 니로는 약간 다르네요.
네, 조금 전기차랑 이제 조금 다르죠, 하이브리드랑은. 이렇게 많은 차량들을 한번 만나봤는데요. 제가 사실 모빌리티 쇼를 처음 와보는데 수많은 차들을 관람해서 일단 너무나 좋았어요. 그래서 일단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제대로 잘 전달을 해드렸을지 모르겠지만 추후에 혹시라도 또 모빌리티 쇼로 온다고 하면 제가 더 많은 차량의 정보를 알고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좋은 영상을 남길 수 있도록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억에 남은 차 있나요?
기억에 남는 차는 아무래도 포르쉐 까이엔 터보.
네.
네, 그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나중에 사고 싶네요, 꼭. 그래서 뒤에 이렇게 수많은 차량들이 있었는데 어쨌든 다음번에 좀 더 좋은 기회가 있으면 더 많은 차량을 직접 이제 시승도 해보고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